최근 들어서 이런 패턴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뭐냐면 빈칸 뒤에 나와 있는 전치사와 어울림이 상당히 좋은 표현은 오히려 오답이고 그렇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데 해석을 했을 때는 자연스러운 경우에 정답이 되는 문제인데요. comply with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뭐뭐를 준수하다. interfere with 조금 공부 많이 했다면 역시 아는 단어인데 뭐뭐를 방해하다예요. coincide with는 좀 어렵죠. 뭐뭐와 동시에 일어나다, 뭐뭐와 일치하다. 이게 짝으로 돌아다니는 숙어 패턴인데 놀랍게도 emerge with는 emerge 따로 그 다음에 with 따로죠. emerge는 출현하는 겁니다. 나타나고요. 등장하고. 그런데 빈칸 뒤에 있는 with increasing regularity라는 부분이 이미 덩어리로 이루어진 표현입니다. 직역하면 증가하는 규칙성을 가지고. 이게 뭔 소리냐? 여기서 regularity는 빈도의 개념이에요. frequency의 느낌이고요. 그래서 with increasing regularity는 합쳐서 점차적으로, 점점 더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빈칸에는 이 부분과도 잘 어울리면서도 답이 될 수 있는 게 개발 단계에서 문제들이 점점 더 자주 발생한다라는 C번인데요. A번은 뒤에 규칙이나 규정이 오죠. 빈도를 준수하지는 않습니다. 규칙 규정을 준수하는 거예요. 빈도를 방해한다. 무슨 빈도를 방해하지? 빈도와 우연히 일치한다. 빈도와 동시에 일어난다. 역시 다 어색한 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패턴의 문제는 바로 뒷단어와의 어울림을 가지고 해석을 대충 하고 풀었을 때 틀리게끔 만드는 토익에서 최근에 자주 사용하는 기법으로 보입니다. 함정에 빠지면 안 되겠죠. 정답은 C번이에요.